소도 황소의 그 이중섭 형의 그림의 그 황소는 그 귀의 맛이 있어. 그 우리 우리 황소만 있어. 이 귀가 참 이쁘게 그렸더라고.
황소, 힘이 넘치는 우리의 황소다. 카르페 디엠, 젊은이들이여 즐기, 즐겨라. 멋지게.
귀 이게 이제 핵심인데 우리 방울이처럼 이쁜 귀가 뿔도 우리 뿔이고 아마 우리 양파형 문수형이 이거 해낼 거라고. 이 등살 그 이제 작가들이 더 감상을 해보면 이 앞발 앞발 힘이 그 역시 그.
젊은이들이여, 카르페 디엠, 황소처럼 멋지게 힘차게.